칠백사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씨에서 A부터 C까지 길이를 갖다 구하라. 이거 이거 직각삼각형 닮음 쓰면 돼, 안 돼? A부터 C까지 길이 두 번 곱한 것은 구 곱하기 이십오. 이거 쓰면 돼, 안 돼? 절대로 안 돼. 직각삼각형의 닮음 그 공식은 당연히 언제 쓰는 거야? 직각삼각형일 때 쓰는 거야. 근데 직각이라고 줬어, 안 줬어? 안 줬잖아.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, 안 가요? 이해 가요? 얘는 닮은 문제죠. 근데 각이라고 준 거는 뭐밖에 없어요? B밖에 없어야 돼. B 혹은 C. B하고 혹은 C. 왜 그러냐? B라는 거를 공통각으로 끼고 있으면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씨에이비의 닮은 비를 봐야 될 것이고, 무슨 닮음으로? 에스에이에스. 만약에 C라고 줬다면 어떻게? 역시 마찬가지로 에스에이에스로 닮은 비를 봐야 되는데, 얘를 공통각으로 주기에는 조금 애매하게 공통각을 끼고 있는 두 변 길이를 줬어야 되는데 에이씨 길이 알아 몰라? 모르잖아. 그럼 얘는 닮은 관계를 찾아볼 수가 있어 없어? 얘는 없다 이거야. 그러면 시선을 재빨리 돌려서 빠르게 판단. 에이비씨, 에이비디 삼각형과 그 다음에 에이비씨 삼각형을 봐야지. 에스에이에스 닮음을 찾는 요령. 공통각을 낀 길이비끼리 보자 이거지. 짧은 삼각형, 작은 삼각형 에이비디를 봐봐. 공통각을 끼고 몇 대 몇이야? 사 대 오가 나오나요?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아요? 그 다음 파란색 삼각형 보세요. 공통각을 끼고 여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니까 몇 대 몇 나옵니까? 사 대 오 나오겠죠? 그럼 닮았어, 안 닮았어? 닮은 거 맞죠? 무슨 닮음? 에스에이에스.
에스에이에스.
근데 사 대 오가 닮은 비야? 아니다. 사 대 오는 닮은 비가 아니다. 닮은 비는 찾아봐야 되겠죠. 에이비디라고 해볼게요. 삼각형 A, B, D라고 얘기했을 때 에이비디로 갔어요. 오, 사로 갔어요. 그럼 얘를 어디 가야 돼? C, B, A로 가야죠. 오, 사로 가야 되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, 안 가? 이해 가요? 시타 가져가시면 됩니다. 얘네들 무슨 닮음? 에스에이에스 닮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. 여기까지 안 닿았을 때? 근데 A부터 C까지 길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닮은비부터 한번 찾아봅시다. A부터 B까지 길이 존재 안 존재? A부터 B까지 길이 줬죠? 이십. 그 다음 C부터 B까지 길이는 얼마야? 이십오가 나왔지? 됐어 안 됐어? 그럼 닮은비 몇 대면? 사, 오, 아니, 오, 사 대 오십사, 오, 사, 이십이니까 사 대 오죠. 이 사 대 오는 이 길이 비해서 사 대 오가 나온 게 아니야. 우연찮게 같은 것 뿐이야 그냥. 사 대 오는 됐어요? A부터 C까지 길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 길이 구하라는 거네. 그럼 에이디 길이 알아야 되는데 에이디 길이가 몇 센치야? 십이죠? 그럼 여기는 A, C 이렇게 써버리면 되겠죠. 세 배 됐으니까 세 배 되면 되겠죠. 다음 몇 센치? 십오 센티미터. 에스에이에스 닮음으로 풀면 됩니다. 됐는가?
예.
됐어요?
예.